어, 다른 것보다 그런 것 같아요. 크게 느꼈던 건 저희들이 당연하고 생각한 일들이 그 친구들한테는 당연하지 않으니까. 그리고 진짜로 느꼈던 건 그 아이들한테 필요한 거는 아, 우리도 사랑을 받고 있구나라는 관심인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 아이들조차도 내가 관심을 받고 있어, 내가 사랑을 받고 있어 라는 거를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. 이야기를 해보니까 누구보다도 순수하고 그 나이 때 맞는 그 친구들의 꿈을 찾아갈 수 있도록 어, 여러분들의 조그만한 정성, 조그만한 관심이 정말 그 아이들한테는 좋은 미래를 책임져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를 많이 느끼게 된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무엇보다도 갔다 온 후부터는 저도 약간 특이한 버릇이 생겼어요. 힘들면 힘들수록 웃게 되더라고요. 왜냐면 어 저도 가끔 사람이다 보니까 아, 다 힘든 일이 살다 보면 있잖아요. 근데 그 아이들한테는 내가 힘들다고 생각하는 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고 그냥 힘든 축에도 속하지 않는 부분이었던 거예요. 근데 그 아이들이 한번 웃는 모습 보는 게 저한테는 엄청난 큰 힘이 됐거든요, 오히려. 그래서 그 아이들하고 뭐 본의 아닌 약속을 했는데 힘들 때일수록 좀 웃겠다라는 약속을 했는데 그 언어가 달라도 그런 부분은 그 마음이 통했는지 그때부터는 많이 웃어주더라고요, 오히려 아이들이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좋은 마음을 같이 이해해 주시고 그냥 관심, 관심만이라도 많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네.